하늘공원에 아름다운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아름다운 나무들입니다. 여러분, 이 동영상 보시고 간접 힐링하세요. 예쁜 나무들입니다. 여러분, 주위에 이렇게 많은 낙엽지고 낙엽 색깔 너무 예쁘죠? 멀리까지 안 가셔도 서울 올림픽 공원 옆에 있는 하늘공원 입구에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가까운 곳으로 오셔서 여러분들 보시고 또한 이 동영상 보시고 힐링하세요. 일 분을 찍어야 제가 동영상 올리기에 올리니 좀 찍어야겠습니다. 일 분 미만인데 아직 일 분이 넘지 않아서 조금 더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여러분 잘 보세요. 보셨죠?